먼저 대회 시작 전에 몸무게를 재봤는데요. 77.3kg 정도 나왔습니다.
너무 예쁜데요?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벌써 알바했어요. 길을. 이 경광봉이 잘못됐을 리가 없었어. 첫 번째 체크포인트 나왔습니다. CP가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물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여기 좀 지나면은
2시간 30분 정도 지났는데 5km만 더 가면은 또 CP3 나오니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좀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
태영주.
화이팅!
6등 맞죠?
몰라요. <laughs> 5등인 줄 알았는데 6등이었다. CP4 도착했습니다. 몇 등이에요, 저 지금?
5위.
5등?
예. 여기 따라가셨다. 하나. 사이 따라가셨다.
네.
빨리 온 거예요, 그죠? 잘 뛰시네. 8시 그때 사전 좋아할 때도 그걸 잘못 알아갖고.
감사합니다.
네.
지금 42km가 넘었고요. 마라톤 풀코스 거리 넘게 지금 뛰고 있습니다. 6등이라고 아까 하셨는데 제가 5등이 맞대요. 그리고 제 앞에 얼마 차이가 안 난다고 하니까 운이 좋으면은 4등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 몸아 지치지 말아줘. 내 다리야 견뎌줘. 조졌습니다. 알바를 제대로 해버렸습니다. 2km 정도 알바한 것 같아요. 아, 이러면은 왕복 4km잖아. 순위권은 물 건너 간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저기 가시는 분이 4등인 것 같은데 한번 따라잡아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고생 많습니다.
몇 등이에요, 저?
네 번째.
4등이에요? 한 3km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. 진짜 힘들다. 마지막 피니시.